Good morning. 아침 다섯 시입니다. 매일 아침 눈 뜨자마자 바로 하는 기분 좋은 morning 스트레칭이 있는데요. 체중 감량에도 도움이 되었고요. 기분도 상쾌해지고 아주 쉬운 스트레칭입니다. 나이가 들수록 점점 근육이 위축되고 짧아지는데요. 아침에 일어나면 굳어진 근육을 쭉쭉 펴줍니다. 스트레칭은 근육, 관절의 유연, 근육을 튼튼하게 만들어주고요. 일어나자마자 과격한 운동은 관절 디스크에 무리가 온다고 합니다. 가볍게 풀어주세요. 오 년 전 낙상사고로 엉치 근육을 다쳐서 엉덩이 근육을 단련하는 운동을 합니다. 잠잘 때 통증으로 힘들었는데요. 이 운동을 꾸준히 하시면 엉덩이 근육에 힘이 생겨서 통증 완화에 아주 좋습니다. 아침 루틴 운동은 부상을 예방하며 체중 감소에도 아주 좋아요.
Good morning. Good morning.
근력에 좋은 원두커피, 시럽이나 설탕을 타지 않는 원두커피를 마시는데요.
네, 커피는 해주려 마실 때 커피입니다.
저는 카페라떼를 매일 마시고 있습니다. 카페인 성분이 근력 손실을 예방해 주기도 하고요.
그래서 까먹었어요. 그리고 저는 아침에 카페
해주려 향이 너무나 상큼하거든요. 어, 이, 제 오래됐어요. 이 원두커피와 카페라떼를 만들어서 먹으면 위장에 부담도 없어요. 카페라떼를 먹으면 위장에 부담도 없고 편안합니다. 저는 이렇게 매일 아침 마시고 있어요. 달걀을 먹으면 퍽퍽해, 퍽퍽하잖아요. 저는 카페라떼 하고 같이 먹으면 훨씬 먹기가 편하거든요. 우리 배가 두둑해지잖아요. 근데 이거 복부 두둑해지는 뱃살 예방에도 도움이 되고요. 올리브오일을 십오 킬로그램 감량에 도움을 준 아보카도 샐러드인데요. 아보카도를 먹으면 포만감과 배고픔을 예방할 수 있고요. 체중 감량에 아주 좋아요. 요즘은 운동을 안 하다가 하니까 너무 몸이 힘들고 괴로워요. 그래도 꾸준히 근력을, 체력을 키우기 위해서 아침 먹고 운동 헬스장으로 운동하러 갑니다. 갱년기가 오면서 십오 킬로그램가 증가하고 지방간, 콜레스테롤, 전단계 당뇨, 췌장염이 왔는데요. 지금은 다 작고 너무 뜨거워요. 그래서 선글라스를 끼고 해야 돼요. 아, 아니, 운동할 때는 힘드는지 모르는데 집에 가 있으면 너무. 여러분도 틈틈이 입안에 공기를 불어넣어 보세요. 입꼬리 리프팅 효과가 굉장히 좋아요. Up, up, up 됩니다. 오 분 정도 그리면서 밤에 운동하러 갑니다. 나이가 들면서 엉덩이 살이 빠지면서 엉덩이가 납작해지죠. 엉치 근육 통증으로 충격파 요법 약도 몇 개월 먹어봤는데요. 허리심은 엉덩이 근육에서 나온다고 합니다. 청기와 사장님이 한국에서 가져온 김치가 주셨는데 음, 음, 맛있어요. 맛있어요.
음. 금방 녹네. 음, 두리안 아이스크림인데, 어? 얘는 두리안, 두리안, 도굴. 음, 이건 자기가 좋아하는 스트로베리 짬풀.
한국 젊은 사람들 일 차는 소주 마시고 이 차는 커피 마시고 되죠.
음. 음, 우리도 지금 한식당에서 대, 뭐지? 갈비살 먹고 디저트 먹으러 왔습니다.
소주 반. <laughs>
<laughs> 남편은 소주 반병. 이거는 두리안 아이스크림인데 맛있어요. 예. 음, thank you. 음. 아, 오기 귀찮았는데. 집으로 바로 갈까 하다가. 중년이 되면 살이 찌는구나. 서로가 푸짐했어요. 이때부터 건강의 적신호가 왔어요. 오늘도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 구독!